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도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지원사업 창업기업 모집 공고가 K-스타트업 홈페이지에 있었습니다. 최근에 팁스 그 R&D 사업이 공고가 되었죠. 올해 처음 도입된 팁스 글로벌 트랙이라고 있습니다. 그 팁스 글로벌 트랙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지원 사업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요. 사업 목적이 글로벌 진출을 희망하는 창업 기업에다가 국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통해서 해외 진출 가능성을 검증하고 경쟁력을 높여주는 그런 지원 사업인데요. 일단 지원 대상은 해외 진출을 희망하는 업력 7년 이내의 창업기업인데, 신산업 창업 분야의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업력 10년까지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원 내용은 국내외, 특히 팁스 글로벌 트랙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 수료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수료할 수가 있고, 그리고 해외 시장 진출 자금을 평균 3천만 원 정도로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기간은 11월 말까지, 6월 1일부터 11월 말까지고요. 140개사 내외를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팁스의 글로벌 트랙, 팁스 R&D 글로벌 트랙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이수를 해 놓으시면 상당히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중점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최근에 팁스 창업기업 그 통합 공고가 있었죠. 이제 본격적으로 팁스 사업이 시작되는데요. 올해 새롭게 도입된 트랙이 하나 생겼죠. 바로 글로벌 트랙입니다. 그래서 최대 3년 동안 최대 12억 원까지. 자, 일반 트랙은 2년간 최대 5억 원을 R&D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 글로벌 트랙이 이번에 생겼죠. 그래서 3년간 최대 12억 원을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글로벌 트랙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면 우선 3억 원 이상 팁스 운영사로부터 투자를 받으셔야지만 자격 요건이 됩니다. 그래서 팁스 운영사로부터 3억 원 이상 투자 받으시고 그 팁스 R&D 글로벌 트랙에 운영사로부터 추천을 받으셔야지 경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팁스 글로벌 R&D 그 글로벌 트랙에서 필수 요건이 있죠. 일단 3억 원 이상 투자를 받으셔야 되고요. 직전 연도 매출이 20억 원 미만. 자, 이 부분은 두 번째, 세 번째 이 부분은 팁스 R&D 일반형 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팁스 R&D 사업에 대해 R&D 사업의 공고문에 대해서 해설 영상도 올렸으니까 그 부분 참조하십시오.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글로벌 트랙은 필수 요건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택 요건이 있는데요. 이 5가지 선택 요건 중 한 개 이상을 충족을 필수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해외 투자자로부터 10만 불 이상 투자 유치를 받은 기업이어야 됩니다. 자, 10만 불 이상 투자 유치 받기가 좀 만만치는 않죠. 자, 이 조건을 달성하기가 쉽지는 않겠죠. 자, 두 번째, 창업기업의 전년도 해외 매출액이 1억 원 이상. 자, 이 부분도 달성하기가 쉽지는 않죠. 해외 수출 뭐 이렇게 확인서도 받으셔야 되는데요. 그 부분이 쉽지는 않습니다. 세 번째, 해외의 본사 또는 지사의 법인을 1년 이상 보유 그리고 운영하고 있는 창업기업. 예, 이 부분도 초기 창업기업들, 예, 자, 팁스에 선정되는 기업들이 1년 미만 기업들이 한 40% 이상이, 창업한 지 1년 미만 기업들이 40% 이상 선정이 되거든요. 자, 그런 기업들이 이런 해외 법인을 1년 이상 보유 운영하고 있지가 쉽지가 않죠. 자, 세 번째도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네 번째, 해외 파트너사와 MOA를 체결한 창업기업. 자, MOA는 MOU와는 달리 좀 법적인 효력이 있는데요. 자, 초기 창업기업들이 해외 기업과 이렇게 어떤 계약 체결 같은 걸 하기가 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선택 요건 1번에서 4번, 4번까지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자, 5번 보십시오. 5번은 해외 VC 및 글로벌 대기업이 운영하는 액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의 졸업 또는 수료한 기업입니다. 자, 5번 같은 경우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지원 사업에서 해외 VC들, 해외 엑셀러레이터들이 이렇게 액셀러레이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 참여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 사업에 선정이 되시면 5번은 쉽게 자격 요건을 갖추기 때문에 팁스 R&D 글로벌 트랙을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이 선택 요건 1번에서 4번까지는 상당히 어려웠죠. 갖추기가. 자, 근데 5번을 갖추심으로써 한 개 이상을 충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사업, 자, 내년도 그리고 12월 달, 지금 사업 기간이 11월 말까지 글로벌 액셀러레이팅 사업이 진행되는데요. 12월 달에도 이렇게 평가가 있습니다. 그 팁스 R&D 사업 선정 평가가 있으니까 이제 뭐 여건이 된다면 올해 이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수료를 하시고요. 아마 한 4주, 2주에서 4주 정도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11월 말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요. 한 뭐 8월달, 9월달 정도면 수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수료증을 가지고 올 연말 쪽에 팁스 R&D 글로벌 트랙에 한번 선택 요건을 충족하신 다음에 팁스 R&D 글로벌 트랙에 신청하는 전략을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업 개요는 글로벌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참여할 수가 있고 해외 시장 진출 자금을 3천만 원 정도 지원 받으실 수가 있네요. 12월 말까지 사업이 진행됩니다. 예, 보시면은 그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가 있고 해외 진출 자금이라 해서 자, accelerating 참여를 하시려면 어떤 국내외 여비가 들겠죠. 해외 출장비 그런 부분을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법인 설립하는 거, 그리고 그리고 특허 출원하는 비용도 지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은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해서 세부 지원 사업인데요. 특징적인 게 해외 프로그램을 한 6주 정도 지원을 하네요. 해외 프로그램은, 자, 전체 프로그램은 10주 이상인데, 네, 10주 이상인데 해외 프로그램은 네, 최소 4주 이상으로 구성된다고 합니다. accelerating 프로그램이 한 10주 이상으로, 그 중에서 4주 이상이 해외 프로그램이네요. 자, 그리고 물론 국내 프로그램도 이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프로그램을 통해서 현지 accelerator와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미팅이라든지 투자 유치, 뭐 IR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진행하실 수가 있죠. 예, 그리고 글로벌 진출 자금을 아까 특허 취득, 특허 등 출원비, 그리고 해외 출장비, 전시회 참가비 이런 글로벌 진출 자금을 평균 3천만 원 정도 차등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해외 진출에 필요한, 해외 진출을 하려면 특히 통관을 해야 되죠. 수출입 통관. 그때 어떤 인증을, 어떤 제품에 대해서 인증을 요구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인증 비용들, 실비용을 또 지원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7년 이내 창업기업들이 신청하실 수가 있고 신산업 창업 분야 같은 경우는 업력 10년까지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글로벌 accelerating 지원 국가, 이번에 한 8개의 그 지원 국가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3개로 구분되어 있고, 어느 분야를 신청하느냐에 따라서 산업 분야가 또 나누어져 있네요. 푸드테크, 애그테크, 그린바이오 이런 쪽은 싱가포르 쪽에, 해외 accelerator는 이노베이트 360이라는 기관이 있네요. 그리고 국내 주관기관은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이 주관을 합니다. 아무래도 푸드테크, 애그테크, 그린바이오 쪽이니까 농업과 관련이 있으니까 농업기술진흥원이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두 번째 이렇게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국토부 산하의 R&D 지원기관이죠. 국토교통 관련된 아이템을 가지고 계신 분은 꼭 알아야 될 카이아랍니다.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이 이 주관기관을 맡고 있는 게 산업 분야는 당연히 국토교통 분야의 분야고 한 20개사를 선정을 합니다. 지원 국가는 독일하고 핀란드네요. 그래서 이번에 신청하신다면 독일 및 핀란드 모두 그 해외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참여한 실적들이 앞으로 산업부라든지 여러 가지 뭐 과기부 사업이라든지 해외 연구소랑 이렇게 협력하는 사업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해외에 어떤 네트워크를 쌓아왔다는 그런 어떤 레퍼런스의 트랙 레코드를 갖고 계시면 상당히 평가받으실 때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 accelerating 프로그램을 꼭 팁스 R&D 글로벌 트랙을 위해서만 염두에 두시지 마시고, 뭐 산업기술진흥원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뭐 ODA 사업도 있고요. 그리고 뭐 해외 기관과의 공동 연구개발 사업들도 많습니다. 그런 부분에 신청하실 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5월 8일까지 신청 접수를 하네요. 그리고 사업 공고문에 보시면 이번에 주관기관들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주관기관과 같이 협력하는 해외 엑셀러레이터, 해외 엑셀러레이터에 대한 정보가 있거든요. 그 부분을 좀 한번 보십시오. 보시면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 카이아라고 합니다. 카이아 같은 경우는 안양시에 있죠. 안양시에 있는 국토부의 예산을, R&D 예산을 뿌려주는 전담기관인데요. 독일과 핀란드의 두 개의 엑셀러레이터와 협업하는 프로그램을 이번에 선정되시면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고문에 보시면 이렇게 카이아와 협업하는 엑셀러레이터 정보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